샐러드 카페 사장이 알려주는 무조건 맛있는 샐러드 우동 만들기. 먼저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샐러드 우동 소스 만들어 볼게요. 진간장 세 스푼, 우리 몸에 아주 유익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세 스푼, 상큼함을 더해줄 레몬즙 세 스푼, 참기름 영 점 오 스푼, 설탕 또는 올리고당 두 스푼, 홀그레인 영 점 오 스푼, 일명 코스트코 whole grain이라 불리는 마이어 whole grain, 알싸한 맛을 더해줄 다진 마늘 영 점 오 스푼, 통후추와 소금 개인 기호에 맞게 넣어주세요. 재료들이 골고루 섞이도록 저어주면 완성입니다. 다진 마늘이 들어간 드레싱이라 오래 보관하면 맛이 변질되므로 냉장 보관 이, 삼 일 안에 다 드셔주세요. 이제 샐러드 우동의 필수 메뉴인 우동면을 삶아볼게요. 끓는 물에 삼 분 정도 익힌 후 면을 차갑게 한 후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새우나 불고기, 소시지, 베이컨 등등 좋아하는 메인 토핑 준비해주세요. 이제 접시에 샐러드 야채 담고 익힌 우동 면사리를 올려주세요. 상큼 달콤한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잔뜩, 구운 새우와 통조림 옥수수도 올리고 아까 만들어 두었던 오일 드레싱 네 스푼 정도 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파슬리 살짝 뿌려 맛과 향을 더해줍니다. 초간단하지만 너무 맛있고 보기에도 좋은 샐러드 우동. 손님 대접용이나 간단 브런치로 너무 좋은 레시피입니다. 더운 여름 입맛 없고 기운 없을 때 이 상큼한 샐러드 우동 한 입이면 기분이 좋아져요. 다진 마늘의 알싸함과 향긋한 올리브유, 겨자씨가 풍성한 조화를 이뤄 정말 맛있어요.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